깡총아, 안녕. 아빠다. 오늘은 엄마 운동시키기 프로젝트 3탄. 어디 갈지 모르지만 이렇게 지금 엄마는 준비를 하고 있어. 어디 갈 거야? 어? 자기 어디 갈 거야?
공주 가요.
어디?
공주 가요.
공주?
응.
공주가 어디야? 충남 공주? 자꾸 술도 안 먹었는데 헛소리 하네. 일단은 한번 진행을 해봅시다. 어디든. 뿅! <laughs> 도착을 했지. 여기가 무슨 공원이지? 여기가 무슨 공원이더라? 응? 응? 여기서 낚시하면 기가 막힐 텐데. 하지만 낚시가 금지야. 여기서 낚시하면은 기가 막힌데. 여기 물고기 엄마 엄청 많을 거야.
많겠지.
어. 와. 응?
계단 있구만.
아이. 가자, 운동하러.
앞에 가가시기.
응?
맨발로 뛰네, 맨발로. 뭐 흙을 밟아야지, 이거 밟으면 뭘까?
아니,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게 엄마 엄청난 거야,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맨발로 가는 사람들 말이야.
응. 더 빨리.
아,
그렇지, 더 빨리.
빨리 안 돼.
더 빨리. 좋아, 좋아. 아주 다 먹을라 그래. 다 먹어, 다 먹어, 아주. 청둥오리. 흰밤 검둥오리.
이거는
뿔론 병아리. 얘 귀엽다. 머리가 헤어스타일이.
이거 먹대요.
물닭.
먹는 거 두 마리네. <laughs>
큰 기러기. 아, 이 가마우지 낚시터, 저 낚시터 가면은 이 가마우지 때문에 아주 그냥. 해오라기. 와우. 가자. 운동 조심해, 미끄러워.
왜 물닭이네, 물닭.
어, 여기 미끄러워.
얘는. 자,
탐조수. 가마우지가 엄청 많아. 이야, 가마우지 봐. 아, 낚시할 때도 그렇게 엄청 많이 봤는데. 여기 이런 살기 여기 제일 좋은 데지. 와, 낚시하면 진짜 기가 막혀. 와, 저기 아주 그냥 사진 찍느냐고 아주 그냥 천천히 오는 거 봐. 아유, 참. 빨리 빨리.
또 하나 또 요만한 거 찾고. 세 개 찾았지. 보물이래, 여기, 여기. 여기 많아.
이거 손맛 진짜, 이거 잡으면 손맛이 그냥, 와, 엄청 크네.
이거 봐. 이거 봐.
와, 한 8자는 되겠다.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산책의 장면. 그 와중에 깡총이도 있다는 거. 얼마나 보기 좋은 상 아닙니까? <laughs> 자식들 저거.
백조. 백조, 백조.
아, 자식들 이거 진짜.
백조.
낚시터에는 오지 마. 아, 힘들어.
백조.
Let's go! 아우, 비 오고 난 다음에는 습도가 좀 있긴 한데 산책하기에는 최고지 뭐. 얼마나 좋습니까? 에? 여러분들도 운동을 하세요. 맨날 술만 먹지 말고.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가? 어디나무? 근데 익은 게 별로 없어.
안 익었어. 저 위에는 많이 익었는데 여기 요런 거.
익은 게 아니야, 이것도 안 익은.
여기 잡아당겨봐. 나무를 잡아당겨. 그러면 여기 오유.
응.
여기까지.
어디?
응. 응.
두 개 이렇게 먹어봐, 한 번에. 어. 한 번에 다, 아니, 세 개 다, 세 개 한 번에. 그래야 맛있어. 하나씩 먹으면은 맛 많이 안 나. 어, 그렇지. 응, 그렇게 해서 먹어봐. 맛있어, 그러면. 맛있어?
알겠어.
응.
응, 요거.
응.
<laughs> 맞네.
응. 됐어, 엄마. 또 가다 보면 또 있겠지. 포덕포덕, 포도랑 똑같아, 이게.
응. 이거 포도.
포도랑.
이거 아니.
응. 아우, 오늘의 깡총이 엄마 산책 시키기 프로젝트 3일째. 덩달아 나까지 운동을 하지만 깡총이와 깡총이 엄마를 위해서 오늘도 수행을 완료했음을 신고 드립니다. <laughs> 그 다음에 뭐하지? 멋있어, 멋있어.
가요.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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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점심 겸 저녁을 먹으러. 아, 이쪽으로 나왔네. 전혀 반대로 나왔네. 다시 이쪽으로. 아, 너무 완전 반대로 나왔어. 점심 겸 저녁. 지금 오후 4시. 생각해 놓은 게 와이프가 이거 한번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맛있는 집은 아닌데 국수하고 맨두하고. 그래서 사람이 좀 있네. 내가 그때 술 취해가지고 먹어가지고 맛이 없었나? 이렇게 좋아. 먼저 나온 고기 맨두. 우리 깡총이 엄마는 잔치국수, 엄마와 나는 비빔국수. 마지막은 디저트 커피 먹으러. 하지만 이걸 보시오. 예? 오늘도 적자야, 적자. <laughs> 어? 오늘도 적자야. 어? 이 아줌마가 돈을 안 써. 어? 오늘 적자야. 끝.